안녕하세요, 루이스입니다. 이번에 제가 리뷰할 제품은 세무실무 싹 다 배우는 새싹이의 신비노트입니다. 짜잔! 예전에 세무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번에 새싹이 신비노트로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박스가 정말 커요. 와, 여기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오, 구성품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은 박스에서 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설명서 한 장, 볼펜 1개, 바인더 1개, 1년치 세무일정 포스터 1장, 그리고 스티커팩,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교재 2권, 탁상 달력 1개, 실수노트 1개, 마지막으로 견출지 1개. 이렇게나 많은 구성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실 세무 공부라고 하면 혼자서 하기에는 정말 막연하고 어려울 것 같은데 새싹이 신비노트와 함께라면 초보자도 비전공자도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가이드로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자격증 공부에서는 배울 수 없는 4대 보험까지 습득할 수 있고요. 취준생에게는 입사 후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업무 책상 세팅부터 신고 실무까지 다 배울 수 있어요. 혼자 일해도 두려워할 필요 없는 든든한 온라인 비밀 사수까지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새싹이의 신비노트와 함께 세무 공부를 하는 모습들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세무자격증 공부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이 세법에서 신고 날짜나 한도 액수 등이 복잡하고 여러 개 나오고 개정도 자주 된다는 점이었는데요. 일단은 교재를 끼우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끼울 수 있고요. 제가 예전에 공부했던 자료들도 같이 이렇게 짠! 저의 노트가 완료됐어요. 완성됐어요. 이걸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내용들도 정말 한눈에 쉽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시각적으로 한눈에 들어오도록 구성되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스티커들도 있는데 공부하다가 사실 쉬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그때 이렇게 하나씩 붙이면서 예쁘게 커스터마이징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격증 시험을 공부해도 이게 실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하지만 이 교재는 실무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직장에 반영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실용적입니다. 세무 공부하다 보면은 헷갈리거나 자주 틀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이 테이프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서 표시를 해줘도 아주 보기 편합니다. 이렇게 실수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하루에 실수를 많이 했던 부분들을 적어서 기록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관련해서 가산세가 감면되는 신고 기간에 따라서 가산세가 감면되는 그 퍼센트에 대해서 조금 많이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고 기간이 1개월 이내일 때 가산세의 50%가 감면되고요. 1개월에서 3개월 이내는 가산세에서 30% 감면이 돼요. 마지막으로 3개월 초과부터 6개월 이내에는 가산세의 20%가 감면이 된답니다. 네, 다음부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안 까먹도록 실수 노트를 통해서 잘 외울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플래너인데요. 이렇게 세무 기간 동안 중요한 점들을 메모해 놓을 수 있는 플래너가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은 2월 같은 경우에는 면세사업자 수입신고, 수입금액 신고 및 사업장 현황신고 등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체크를 해서 써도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실무 싹 다 배우는 세싹이의 신비노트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요. 앞으로 이 노트들과 함께 세무 공부를 좀 더 열심히 그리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